자, 안녕하세요, 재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정렬하는 기능을 간단하게 좀 배워볼까 합니다. 오늘 배워두는 기능이 여러분들 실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제가 어떤 거를 보여드릴 거냐면요. 자, 원형을 먼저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 원형을 하나 그리고 제가 색상을 빨간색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형을 이 문서의 정 가운데에 넣고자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마우스로 가져가서 어, 이쯤 돼서 가운데, 혹은, 혹은 이 document size의 문서, 즉 사각형을 하나 만든 다음에 얘를 선택을 하고 문서에서 가운데 정렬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운데 넣는 방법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원형을 이 문서에, 문서의 정 가운데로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선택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에 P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 팁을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기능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별을 이렇게 하나 그렸습니다. 그리고 별을 노란색으로 한 다음에 키보드에 P를 눌러주시면 가운데 정렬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키보드에 P를 눌러주시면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이 가운데 정렬의 기준은 어떤 객체의 가운데 정렬이 아니라 무조건 document, 즉 문서의 문서의 정 가운데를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서의 사이즈가 에이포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포 사이즈는 이백십에 이백구십칠이라는 사이즈로 나오게 되죠. 이 부분을 뭐 여러분들이 에이식스나 아니면 에이파이브 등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서 또 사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일 핵심적인 거는 뭐라고요? 무조건 가운데 정렬하는 거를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별표를 하나 그리고 이거를 조금 줄이고 다시 조금 더 줄이고 다시 조금 더 뭐 키우고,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했을 때 어, 이거를 모두 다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키보드에 P를 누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 다 선택을 하고 이렇게 줄여주시면 무조건 문서의 정가운데 위치를 하게 됩니다. 물론 물론 원형도 마찬가지예요. 원형 하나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줄인 다음에 더 줄이고 또 뭐 예를 들어 더 줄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모두 다 선택하고 키보드에 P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렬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키보드에 P 요거 하면 여러분들의 문서의 정 가운데 위치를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다시 에이포 사이즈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렬하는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이번에는 일정 간격으로 유지시키는 그 방법을 간단하게 배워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정 간격이 아닌 불규칙한 간격으로 이렇게 띄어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이렇게 이 사각형이 아래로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되어 있지 않죠. 자, 이거를 제가 색상을 좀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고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약간 진한, 음, 녹색으로, 어, 녹색. 자, 이쯤 해볼까요? 예. 자, 이렇게 녹색으로 된다라고 할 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입니다. 물론 정확한 치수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센티미터라는 간격이라고 한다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구 센티미터, 여기는 일 센티미터, 여기는 한 삼 센티미터, 여기는 한 오 센티미터, 뭐 대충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거를 그냥 일정 간격으로 맞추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자, 옆에 있는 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모두 다 선택을 하고 세로로 일정 간격으로 정렬을 할 때는 키보드에 Shift 누르고 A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간격, 여기 간격, 여기 간격이 일정 간격으로 이렇게 띄어쓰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로도 한번 해봐야겠죠. 가로도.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일정 간격이 아닌 뭐 좀 이렇게 하나는 이만큼 떨어져 있고 하나는 이만큼, 또 하나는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할 때 이거를 제가 복사해서 아래쪽으로 한 다음에 좀 진한 색으로 해볼게요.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던, 이렇게 되어 있던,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를 아래 거를 이번에는 Shift 누르고 P를 눌러주시면 가로로 일정 간격으로 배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마 궁금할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어도 이렇게 되어 있어도 Shift 누르고 P를 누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정 간격으로 되지만, 우리가 아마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걸 반듯하게 일렬로 줄 맞춰서 쭉 정렬하고 싶을 거예요. 그럴 때는 모두 다 선택을 해서 키보드에 E, 자, 이거를 모두 다 선택해서 키보드에 C 이렇게 눌러주시면 일정 간격으로 정렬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씨이는 예전에 제가 올렸던 강의를 꼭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다가 제가 동영상 제목을 써놓을 테니까 이거를 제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하시면 나오게 됩니다. 그거 꼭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가로로 일정 간격으로 또 세로로 일정 간격으로 배웠는데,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얘를 이만큼 띄우는 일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모두 다 선택을 해서 Shift P를 누르면 또 이만큼 일정 간격으로 계산을 해서 띄어지게 됩니다. 얘도 이만큼 올리고 뭐 얘를 이만큼 내린다라고 할 때 모두 다 선택을 해서 Shift A를 누르면 자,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오늘 팁은 일정 간격으로 세로로 정렬할 때는 Shift A, 자, 그리고 가로로 일정 간격으로 유지할 때는 Shift P, 그리고 문서의 가장 가운데 센터로 무조건 보내고 싶을 때는 키보드에 P를 눌러주시면 된다. 자, 물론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실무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꼭 음, 어, 인사말이든 고맙다는 말이든 아니면 또 궁금한 사항이나 아니면 어떤 뭐 어떤 것도 배우고 싶다, 어떤 것도 알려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사항 있으면 올려주시면은 제가 다음 강의할 때 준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